목관 마이너스 나무관의 피해. 요즘에는 장례를 치를 때에 남을 의식하고 흉한 일을 지나치게 싫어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입관한 채로 매장을 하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본래는 전라도 등 일부 지방에서 초분 마이너스 우선 가매장하여 육탈이 되면 다시 산소를 조성한 마이너스 풍습이 남아서 탈관하지 않고 목관을 그대로 써서 하관하여 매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매장 방법은 지극히 나쁜 방법으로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흔히 영화나 드라마에서 장례를 치르는 장면이 가끔 나오는데 관을 화려하게 장식하여 시청자에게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일반인들은 이러한 장면을 기억하고 있다가 그대로 따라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한 그러한 방법이 효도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외국의 풍습을 그대로 모방하여 앞뒤 생각 없이 입관한 채로 부모를 모시는 것을 좋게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의 장례 문화가 잘못되어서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초상이 나서 지관 요청을 연락받으면 가장 먼저 염습을 하여 입관할 때에 탈관을 원칙으로 하여 염을 하라고 당부하고 장지로 출발합니다. 그러면 왜 목관에 입관한 채로 매장하는 것이 그릇된 방법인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옛날부터 사람은 죽어서 흙을 만나 살이 썩고 유골만 남아서 좋은 상태로 오래도록 보존되는 것이 효의 연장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나무관을 쓰면 시신이 흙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관 안에 그대로 남아서 제대로 썩지도 못하고 흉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남아있게 됩니다. 후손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땅속에 모실 때는 깨끗하고 좋으나 자식들은 부모님이 흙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흉한 모습으로 관 안에 있다는 생각을 미처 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요즘의 관은 제작할 당시에 압축하여 빈틈이 없게 만들고 니스나 페인트 등을 칠하고 실리콘이나 본드 등으로 물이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너무나 철저하게 방수 상태로 만들어서 납품합니다. 그것이 우선을 품질을 좋게 하고 장례 중에 시신에 썩은 물이 밖으로 새어나오지도 않으며 보기에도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나무가 옛날보다 비교적 싸고 경제 사정도 좋으므로 관이 두껍고 튼튼한 것을 선호합니다. 장의사에서는 마지막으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관을 비싸고 두꺼우며 튼튼한 것을 쓰는 것이라고 선전을 합니다. 살아생전에 효도를 못다 한 자식들은 마음이 약해져서 그만 좋은 관을 쓰게 되고 비싸고 좋은 관을 그대로 입관한 채로 매장하여 드리는 것이 마지막 효도라고 생각합니다. 나무는 땅속에 들어가면 수분을 흡수하고 틈은 더욱 좁아져서 물 한 방을 새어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관 뚜껑과 관 사이로는 계속하여 물이 스며들게 됩니다. 특히 장마철에는 많은 양의 물이 스며들어가게 되고 관이 물에 불어 틈 사이가 없어지며 관 속에는 물이 가득 차 관에는 시신이 썩어서 물이 나오다가 그만 물속에 잠기고 육탈이 정지되고 물속에 그대로 떠있게 됩니다. 시신은 물속에서 부영양화 현상으로 더 이상 썩지 않고 육탈이 정지하게 됩니다. 참으로 생각만 하여도 끔찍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관은 잘 짜여진 튼튼한 호수에 떠있는 배와 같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몇십 년이 지나도 시신은 썩지 않고 세월만 흘러갑니다. 그렇게 되면 나쁜 기운이 공명현상에 의하여 후손에 전달되는 것입니다. 본인은 산소를 이장할 시에 이러한 상태의 끔찍한 광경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부모님에게 잘한다고 한 것이 결국은 불효가 되고 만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후손들이 부모를 아무리 명당에 모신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후손들은 후손들대로 흉사가 끊이지 않고 되는 일이 없으며 건강 또한 좋지 않게 됩니다. 잠자리가 편치 않으며 흉한 꿈이 이어지며 조상이 흉하게 꿈에 자주 보이면 일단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서양과 우리나라의 문화는 분명히 다르고 우리의 매장 문화는 세계의 어느 민족의 풍속보다도 우수합니다. 서양의 장례 풍습을 우리가 따라서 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부모님의 장례 때에는 명심하여서 장지에 관이 도착하면 탈관하여 관을 버리고 시신만 땅속에 망인의 집속에 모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져온 곳 블로그 하늘이 열린 곳. 묘지 광중 구덩이에 물이 차는 이유는? 꽃피는 아침 달 뜨는 저녁 최명우 제63쪽. 묘지 광중 구덩이에 물이 차는 이유에 대해 혹자는 수맥이 지나가기 때문이라고도 하고 혹자는 수렴 이라고 하여 본래 물이 들어오는 흉한 땅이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러나 광중에 물이 차는 이유의 대부분은 천광 유골을 묻기 위해 구덩이를 파는 것. 작업을 할 때 횡대 천광의 윗부분에 덮는 판자 조각을 덮은 다음에 땅을 단단하게 다지는 작업을 하는데 이때 제대로 다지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이 공원묘지에서 발생하였다고 가정해보자. 묘지공원의 인부들은 광중에 물이 찬 원인을 알고 있겠지만 이유를 물어본다면 아마 수맥 때문이라고 대답을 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전에 자신이나 동료들이 묘역 작업을 했을 터인데 만약에 진실대로 대답한다면 천광 작업을 부실하게 작업했던 사실에 대해 인정하는 결과가 되는데 누가 진실을 말하겠는가. 다만 간혹은 임두수라고 하여 묘의 뒤편이 골짜기를 형성하고 토질이 사력층 모래와 작은 자갈로 된 땅인 경우에는 설령 천광 작업을 아무리 잘하였더라도 비가 오고 난 뒤에는 천광 안에 물이 고이게 되고 일정한 시간이 경과하면 천광 안의 물은 땅속으로 계속 스며들게 됨에 따라 사라지게 된다.
임두수 물점선이 혈의 뒤편에서 흘러내려온다. 풍수고서에서는 물은 점선으로 표시하였다. 그런데 처음 장사할 때에 목관을 사용한 경우에는 빗물의 영향으로 목관의 널조각이 팽창해서 빈틈이 없어지기 때문에 목관 속에 스며든 빗물은 쉽게 빠지지 않고 유골은 오랫동안 물속에 잠기게 된다. 참고로 이장할 때 대개의 목관이나 석관은 전후좌우 사면과 뚜껑만 있고 밑바닥은 본래 없다. 출처 묘지 광중 구덩이에 물이 차는 이유 작성자 행복을 주는 PhD 박종윤 가져온 꽃블로그 하늘이 열린 곳. 감사합니다. 편집보금 풍수수맥연구소.